네, 지금 오림 10단계 할 차례인데 이번에 폭탄관이나 대시 만렙 한번 도전해 볼 건데요. 둘 중에 하나라도 뜨면은 업적 달성하는 걸로 그렇게 도전해 보겠습니다. 세마로 하고 하드모드 도전! 대시를 두 번인가 도전해봤는데 두 번 다 실패했거든요.
내 마법은 이곳을 암흑으로 물들여.
대시가 나오긴 했는데 일단 대시를 찍으려면은 이게 시너지 스킬 중에 페이트 사이클, 이게 좀 효과가 좋더라고요. 이게 이제 피격 시에 발동되는 스킬이라 페이트 사이클 이제 한번 노려보고 그 다음에 대시 만렙으로 한번 클리어 해보겠습니다. 우선 뱀파는 기본으로 하나 찍어줄게요. 제가 원래 뱀파는 잘 안 찍는데 이게 어쨌든 들어가는 스킬들이라서 HP 하나 찍어주고, 그래서 이번에는 뱀파 찍었습니다. 이번에 폭탄골렘이 뜨긴 했는데 일단 뱀파를 이미 찍어서 이건 대시 만렙으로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이거는 슬로우라 찍을게요. 슬로우라가 너무 좋기 때문에 이거는 못 참고 찍었어요. 지금 D 스킬이 거의 윈드커터 하나밖에 없는 <laughs> 수준이라서 몹 정리가 안 되네요. 파멸의 검 하나 찍어주고, 이거는 새로 고침 한번 할게요. 이것도 새로 고침 해주고 뱀파는 하나 더 찍도록 할게요. 지금 몹 정리가 <laughs> 많이 빡센데 새로 고침 한번 더 할게요. Meteor 나왔다. Meteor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static만 찍으면은 되거든요. 스킬이 안 도와주네.
한 번 더 새로 고침하고, 일단 대시는 찍도록 할게요. static만 나와주면은 완성인데, 4번밖에 안 남았는데. <laughs> 3번 남았고. Static 안 나오나? 이거는 슬로우 오라 하나 더 찍도록 할게요. 이게 마지막 새로 고침인데 제발 나와라. 야, 이거 슬로우 오라. 이거 한 번 더 찍고 다음 렙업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와, 꼈어, 꼈어. 와, static field 나왔다. 네, static field 찍고 시너지 스킬 <laughs> 완성할게요. 이제 새로 고침 없습니다. 이게 시너지 스킬이랑 대시랑 궁합이 좋아서 일단 들어가면 무조건 맞으니까. 네. 이건 대시 일단 만렙 찍도록 할게요. 새로 고침이 없어서 언제 또 나올지도 모르거든, 언제 또 나올지 모르거든요. 이 대시 딱 나가는 쿨만 좀 계산이 되면은 그래도 좀 할만할 것 같은데, 일부러 이게 맞아줘야 되나? 이건 대시 2레벨 찍어주고. 근데 피가 너무 딸리는데 좀 사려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이거 뱀파 레벨이 좀 높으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아, 지금 피가 너무 딸려서 뱀파 하나만 더 찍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아, 뱀파 하나 나왔다. 뱀파 <laughs> 하나만 더 찍을게요. 피구슬 먹어주고, 잡몹 정리가 좀 됐으면 좋겠는데. 맞아야 되는구나. <laughs> 맞아야지 몹 정리가 되네. 최대한 맞으면서 <laughs> 몹 정리 좀 할게요. 근데 아, 너무 아프다. 뱀파 3레벨 찍어주고, 뱀파 만렙이랑 대시 만렙만 딱 찍어주면 좋을 것 같은데. 맞아야지 발동돼서 스킬이. <laughs> 상자 하나 먹어주고, 이거는 대시 3레벨 찍어주도록 할게요. 이제 몹 정리가 어느 정도 잘 되네요. <laughs> 이게 진짜 시너지 스킬이랑 대시랑 궁합이 참 좋네요. 딱 뱀파까지 있으니까. 피구슬 먹어주고, 이건 HP 증가 하나 찍어주고, 그 다음에 대시 4레벨까지. 이제 대시 하나만 찍고 이제 <laughs> 죽지만 않으면은 될 것 같아요. 보스는 안 잡아도 되고.
아, 근데 새로 고침 진짜 10번 다 쓰고 겨우 시너지 스킬 만들어서 <laughs> 깨고 있네. 마지막에 안 떴으면은 이거 진짜 망했다. <laughs> 이건 HP 증가 하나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 피통이 많으면 좋으니까. 시너지 스킬 렙업을 하면 더 좋긴 하겠는데, 일단 뱀파 만렙 찍고 대시도 만렙 찍고 하려면은 조금 모자랄 것 같아서 일단 피통만 찍었어요. 보스는 그냥 무시할게요. 괜히 보스한테 <laughs> 붙었다가 피만 달 것 같아서 보스 무시하고 최대한 뱀파로 이제 피흡하면서 좀 버티는 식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스킬 억까당해가지고 대시 만렙 못 찍진 않겠지? 진짜 최악인데. 제발. 오, 대시 만렙 떴고 이제 죽지만 않으면 됩니다. 뱀파 4레벨까지. 오, 깜짝이야. <laughs> 갑자기 자살특공대 될 뻔했다. 이거는 HP 하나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 안돼 안돼 안돼. 깜짝이야. 맞고 떴고 1분 45초만 버티면 되는데, 이거 렙업 하나 더 해가지고 뱀파 만렙도 찍어주고 싶은데, 보스랑은 웬만하면은 안전거리 확보해주고, 이게 안 움직여도 대시 쿨이 되면은 이제 바라보고 있는 쪽으로 대시가 나가거든요. 그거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그냥 키보드 안 움직여도 바라보고 있는 방향으로 이렇게 돌진하니까 그것만 좀 주의하시면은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이 조합으로는. 30초만 버티자. <laughs> 이건 뭐 찍지? 그냥 meteor 찍을게요. <laughs> 뭘 찍어도 크게 의미는 없어서. 오, 이쪽으로 왔네. 오, TT, TT. 초. 2초만 버티자. 최대한 멀리 떨어져서. 5초 남았다, 5초. <laughs> 뱀파 맥스 찍을게요. 빨리 끝내. 왜 안 끝내? 아, 네, 이렇게 해서 대시 만렙으로 올인 10단계 하드 mode clear 했네요. 네, 형님들도 이런 식으로 대시 만렙 찍을 때 시너지 스킬 이용하고 그리고 또 뱀파까지 활용하시면은 충분히 깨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